네, 샬롬. 귀하신 양문교회 유치부 학부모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허윤 전도사입니다. 감사하게도 이번 여름 성경학교를 은혜 가운데 마치고 이제 이번 주부터 하나바이블 5과정 2학기 공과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1학기와 동일하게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배우고 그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 아이들이 닮아가기를 교육하는 공과의 과정입니다. 2학기에서는 하나님의 긍휼하심, 오래 참으심, 지혜로우심, 신실하심, 온유하심, 영광스러우심에 대해 배우고 그와 관련한 22개의 성품을 배우게 됩니다. 제가 1학기에 공과 교육을 아이들에게 진행하면서 이렇게 성품을 하나하나 자세하게 가르칠 수 있다는 것이 참 감사했는데요. 다만 아쉬웠던 점이 있었습니다. 매주 한 개의 성품을 배웠지만 정말 그 성품이 아이들에게 얼만큼 실생활에서 다뤄지고 또 적용되는지 확인할 수가 없다는 것이었어요. 사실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이렇게 자세하게 배울 수 있는 시기는 인생 통틀어서 많지 않습니다. 1년 동안 44개의 성품을 배우는 소중한 기회인데 한 주 한 주가 너무 금방 지나가 버리고 성품이 아이들에게 실생활에서 적용되지 않은 채 그냥 지식적으로만 지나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아쉬움에 제가 이번 2학기에서는 배운 성품을 주제로 우리 부모님들께서 아이들의 성품에 관심을 갖고 실생활에서 해당 성품의 요소를 관찰하시고 또 그것을 가지고 교제하시라는 의미에서 성품 관찰지라는 것을 준비했습니다. 부모님들께 어떤 귀찮은 과제를 드리려고 만든 게 아니라 아이들의 성품을 가장 면밀하게 관찰하고 또 성품을 주제로 실생활에서 가장 자연스럽게 소통할 수 있는 분들이 우리 부모님들이시기 때문에 부모님들께서 아이들의 성품에 관심을 갖고 그 해당 주제에 맞게 한 주 동안 성품을 관찰하고 교육하시는데 활용하시라고 이런 관찰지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제 각 항목별로 간단히 소개드리고 어떻게 활용하시면 좋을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는 2학기에 배우는 22개의 성품들이 차례대로 한쪽씩 할당되어 있습니다. 맨 위에는 성품의 이름이 나오고 그 밑에는 성품에 대한 간략한 정의와 근거가 되는 성경 구절이 나옵니다. 그리고 옆에 빈칸에는 몇 월 몇 주차에 이 성품을 아이가 배웠고 또 부모님이 관찰하시는지 기록하신 다음에 관찰의 대상이 되는 자녀의 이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매번 이 아이의 이름을 쓰시면서 내가 이 아이의 양육자이고 이 아이의 성품을 관찰하고 지도할 책임이 있는 부모라는 것을 인식하시면서 매 쪽마다 나의 사랑하는 자녀의 이름을 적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총 7개의 칸이 있는데요. 각 칸마다 관찰한 내용을 메모하셔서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첫 번째로 해당 성품에 대한 긍정적인 모델을 발견하신 경우에 해당 모델에 대해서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 모델이 왜 그 해당 성품의 긍정적인 모델인지 또 한번 적어보시고 어떠한 행동을 했는지 또 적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해당 성품에 대한 부정적인 모델, 대조적인 모델을 발견하신 경우에 또 해당 모델을 찾아서 적어주시면 됩니다. 왜 이런 모델을 찾느냐? 사실 아이들은요, 수많은 캐릭터를 만납니다. 제가 말하는 그런 캐릭터는 만화 속 캐릭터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 삶에서 수많은 인격적인 캐릭터들을 만나요. 성경에서도 만나고 교회에서도 만나고 유치원 혹은 미디어를 통해서도 그런 수많은 캐릭터들을 접합니다. 그런데 아이들은요, 그런 캐릭터를 접할 때 매우 자연스럽게 내가 닮고 싶은 대상을 닮아가요. 그리고 또 닮아서는 안 되겠다고 느끼는 대상들도 발견하면서 그렇게 선택을 하는데, 우리 부모님들께서 그런 성품의 좋은 모델 혹은 좋지 않은 모델을 아이들의 시각에서 잘 관찰하시고 찾아내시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에게 어떤 성품의 모델이 우리 아이에게 좋은 모델인지 내가 제시해 줄 수 있고, 어떤 성품의 모델이 나쁜 모델인지 아이에게 지도해 줄 수 있는 역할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이번 주에 배운 성품과 관련해서 이런 모델은 참 좋은 모델인 것 같아. 혹은 이런 모델은 참 나쁜 모델인 것 같아. 이것을 막 억지로 과제하듯이 찾으시는 게 아니라 그냥 실생활에서 자연스럽게 생활하다가 아이와 동행하시다가 찾아내시고 발견하실 때, 그러한 캐릭터들을 접하게 될 때 아이에게 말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누구누구야, 우리 아까 교회에서 만난 김 권사님 있지? 권사님이 아까 더위에 쓰러진 할머니를 어떻게 하셨지? 도와주신 걸 기억하고 있구나. 그런데 왜 할머니는 그때 그렇게 쓰러지셨는데 왜 우리 권사님은 그렇게 도와주셨을까? 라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야기하시면서 긍정적인 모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겁니다. 이런 성품이 좋은 모델이야, 이렇게 정답을 알려주시는 게 아니라 그 대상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물꼬를 트시면서 이야기를 진행을 해주시고, 우리도 그러한 좋은 모델의 행동이나 실천을 닮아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반대로 부정적인 모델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그 모델을 무작정 그냥 비판하고 정죄하는 식으로 말하기보다는 그 대상이 어떤 행동을 했는지 또 어떤 마음을 품었는지 아이에게 질문을 하면서 아이가 생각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런 모델이 이번 주에 배운 그 성품과 대조적이라는 것을 아이가 깨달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대화를 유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항목은 정말 아이들의 실생활에서 해당 성품의 마음 혹은 그런 생각, 그런 실천이 있었는지 관찰하시면서 그런 모습이 나타났던 것들을 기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기록한 것들은요, 우리가 너무나 그냥 자연스럽게 지나가 버리면 잊혀지지만 우리가 기록을 해두면 우리 아이들에게 그것을 상기시킬 때 유용합니다. 혹은 칭찬해 줄 때도 유용하죠. 누구누구야, 아까 너가 이렇게 행동한 거 기억하니? 혹시 어떤 마음으로 그렇게 한 거야? 우와, 정말 하나님을 닮은 성품으로 그렇게 행동한 거였구나. 정말 기특하다. 칭찬해. 라고 그렇게 말할 수도 있고, 아이에게 그렇게 본인이 했던 행동을 좋은 것으로 혹은 칭찬할 만한 것으로 이렇게 상기시킬 수 있는 역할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항목은 재교육 혹은 교정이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적어주시는 겁니다. 해당 성품을 배웠지만 여전히 우리 아이 안에 그 성품과 대조적인 성향과 모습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을 그냥 보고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라 잘 관찰하셔서 기록해 두시고 자연스럽게 아이들에게 이것을 다시 교육해 주시고 교정해 주시는 것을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는 우리가 어떤 부분에서 아이가 해당 성품과 대조적인지를 잘 메모를 해 두어야 어떤 부분에서 내가 이렇게 교정해 줘야겠구나, 아니면 다시 재교육해 줘야겠구나를 구체화할 수 있기 때문에 꼭 하나라도 발견하셨을 때는 그것을 좀 자세하게 적어 놓으시고 기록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항목은 해당 성품과 관련한 대화 그리고 기도를 기록하는 것입니다. 성품을 주제로 갑자기 대화를 시작하는 것은 부자연스러울 수 있어요. 갑자기 긍휼을 주제로 대화해보자 라고 하면서 이렇게 대화를 시작하라는 것이 아니라 아이와 이렇게 공과를 복습하는 시간을 가질 때나 아니면 삶에서 진짜 자연스러운 순간 타이밍에 그 해당 성품과 관련한 주제로 넘어가서 대화를 하셔도 좋습니다. 동화를 읽을 때나 갑자기 어떤 실생활에서 벌어진 상황을 보면서 그것을 주제로 성품을 연결시켜서 대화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또 아이를 위해서 성품 기도를 해주시는 그 내용을 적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주간에 배운 그 성품이 어떻게 아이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라는지 함께 기도해 주시는 그런 내용을 적어주셔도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 항목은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특별히 우리 아이에게 이러한 성품이 어느 정도 드러나는지 그냥 한번 점검해 보는 것입니다. 아이들은 지금 사실 많이 어려요. 유치부 시기의 행동이나 성품은 앞으로 정말 더 미래의 하나님의 손길 안에서 더 성장하고 성숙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장의 그 빈도나 나타남에 의해서 너무 낙심하거나 혹은 또 너무 자만하시거나 할 것 없이 점검하는 차원으로 이것을 체크해 주시고, 특별히 다른 성품에 비해 더 많이 드러나는 성품은 그 성품이 더 잘 이 아이 안에서 기능하고 더 성장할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고, 또 다른 성품에 비해 좀 더 부족한 성품에 대해서는 정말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기도해 주시고 그 성품을 닮아갈 수 있도록 우리 부모님들께서 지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일곱 번째 항목은 칭찬과 아이를 향한 격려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이들을 양육하시면서 사실 안 돼, 혼나 등의 말을 자주 하게 될 수밖에 없는데, 하지만 아이들에게 동시에 또 칭찬과 격려도 필요하죠. 당장에 배운 성품이 어떻게 한 주 만에 적용이 되고 나타나겠습니까? 사실 어른인 저희에게도 그것은 불가능하고, 그렇게 성품이 교육되고 적용되고 체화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이기에 사실 이 죄 많은 세상에서 우리 아이가 조금이라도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려고 노력하고 잘 안 되지만 순종하려는 그러한 모습을 보일 때 적절한 선에서 우리 부모님들께서 격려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고 그렇게 아이들에게 좋은 기억을 주시면 아이들이 그것을 자양분으로 더 그 성품을 사랑하고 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맨 뒷장을 보시면 성품 기도문과 체크표가 있습니다. 하루 한 번은 꼭 아이의 손을 잡고 부모로서 함께하는 기도를 해주시고 필요하실 때 이 성품 기도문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체크리스트는 이 관찰지를 특별히 담임 선생님께 매주 하셔서 보내주시면, 아이를 통해 보내주시면 스티커를 여기에 붙여드릴 거예요. 관찰지의 내용을 공개하는 게 부담스럽고 부끄러우신 분들은 이것을 선생님들에게 제출하지 않고 그냥 개인적으로 하시면 되지만, 사실 저희 선생님들과 저 또한 이러한 관찰지를 통해 아이들의 성품 교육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확인하는 게 참 유익하거든요. 또 우리가 이 관찰지를 통해서 어떤 교사로서 교육자로서 어떤 기도를 더 해야 되고 또 어떤 부분을 더 교육해야 되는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매주 관찰지를 하신 것을 보내주시면 같이 저도 확인하고 기도하고 또 이렇게 체크하도록 스티커 붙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제가 참 말이 길었는데 이 공과의 교육이 정말 의미 있게 아이들에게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정말 좋은 성품들을 이렇게 한 번에 배울 수 있는 기회는 인생에서 정말 많지 않습니다. 아이들이 앞으로 아무리 좋은 학교를 가고 좋은 교육을 받아도 이렇게 인격의 성품을 주제로 연속성 있게 배울 수 있는 교육은 교회 교육의 이런 시간 외에는 어렵습니다. 저는 아이들이 배운 성품을 완전히 이 시기에 체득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게 아니라 이것은 시작에 불과하고 이제 이 배운 것들을 통해 실생활에서 부모님과 성품에 대한 이러한 친밀한 교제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아이의 성품을 부모님이 잘 관찰하고 어루만져 주시는 이러한 교육이 없이 나중에 그냥 아이들이 자라게 되면은요, 아이가 나중에 이런 성품에 대한 지적을 받을 때 혹은 이런 성품을 다루게 될 때 아이가 굉장히 불합리하게 느낍니다. 아무리 부모님의 그런 개입이라고 할지라도 불합리하게 느껴요. 왜냐하면 갑작스럽게 느끼기 때문이죠. 왜 갑자기 내 성품에 대해서 이렇게 관여하지? 왜 지적하지? 라는 식의 반응을 보이게 돼요. 그런데 지금부터 아이들과 매우 자연스럽게 성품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도 나누고 또 적용할 점도 찾고 기도도 하고 함께 고쳐나가게 된다면은 아이들 또한 부모님이 이렇게 인격적인 면들을 교육하시는 것을 매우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또한 부모님을 통해서 성장하는 기회를 더 많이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 이 성품 교육지 참 부족하지만 이 관찰지를 통해서 한 학기간 잘 활용해 보시고 또 좋은 의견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피드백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남은 2025년 우리 하나바이블 5학기 2과정 하나바이블 이 공과 여행 가운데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알아가고 또 인격적으로 조금 더 성장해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이 관찰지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